찬송가 삼백칠십일 장 구주여 광풍이 불어 찬송가 삼백칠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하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뉘신 배 뒤엎어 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주께 된 날 돌아보사 꼭 구원해 주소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뉘신 배 뒤엎어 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사나운 광풍이 자고 그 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바다와 같이 내 마음이 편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항구에 즐거이 가서 그 언덕에 쉬리라. 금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여 뉘신 배 뒤엎어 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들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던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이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베풀될 사람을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에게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므로 오늘 밤에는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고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이 시간 간절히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더사랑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주일 예배 대구름 날개와 목장교회 소그룹 날개를 위하여 한가정 한교회 섬기를 위하여 이천이십육 년 세워진 모든 리더십과 모든 위원회와 섬김위원들이 잘 정착하고 은혜롭게 섬기실 수 있도록 각 부서의 부흥을 위하여 또 이번 주에 있을 유초등부의 겨울 성경학교를 위하여, 수도권과 비전센터를 위하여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충만하심과 강건하심과 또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동역하신 모든 부교역자님들과 장로님, 목회팀, 권사님, 집사님, 모든 성도님들의 성령 충만하심을 위하여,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하여 더사랑교회 속해 있는 모든 가정들과 자녀들과 일터들과 사업장을 위하여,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세계 각국에 흩어져 계신 선교사님들과 모든 사역을 위하여, 대한민국과 유정자들을 위하여, 또 이 나라의 민족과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지구촌에 슬퍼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이 새벽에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합하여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간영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기사를 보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엄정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동시에 이러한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장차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도 임하게 될 것이라는 최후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기도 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최후 심판 경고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심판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경계, 경계를 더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이 주는 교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으로 심판하사 멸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심판은 마치 노아 때 홍수가 갑자기 임하여 세상을 멸망하듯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때에 홀연히 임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은 때에 갑자기 돌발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무런 예고 없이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노아 홍수 때나 소돔에 대한 심판 때에 미리 심판의 경고를 하셨습니다. 다만 심판 경고를 들은 자들이 그것을 귀담아 들은 것이 아니라 심판을 준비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갑자기 임한 것으로 느낀 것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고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는 형벌을 받은 것은 그녀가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거나 하지 말란 천사의 경고를 무시한 결과였습니다. 물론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것은 하나님이 버리신 것, 곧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무의미한 소돔의 부귀영화와 쾌락을 동경하고 거기에 마음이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을 동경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는 자는 그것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세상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오직 구원의 푯대를 향해 앞을 보고 달려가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세상이 아닌 하늘나라에 집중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롯의 처를 생각하라 라고 경고하시고 계십니다. 이십칠, 이십팔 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소돔이 멸망하던 날 아침 일찍 일어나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곳에 이르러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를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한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내셨더라. 소돔이 멸망하는 그 극각한 순간 성경은 롯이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라는 이 말씀에 주목해야 됩니다. 여기서 생각하다, 자카르라는 말은 단순히 잊고 있던 것을 떠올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언약을 기억하고 그에 근거하여 신실하게 행동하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롯이 구원받는 결정적인 이유는 롯이 의로워서 똑똑해서가 아니라 바로 앞장 십팔 장에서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매달렸던 아브람의 중보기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불길 속에서도 벗이라 칭했던 아브람과 나누었던 그 대화, 그 약속, 그 간절한 간구를 자카르 언약에 빗대어 신실하게 지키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소돔 이야기의 결론이자 새로운 시작이 나옵니다. 성 전체가 재가 되고 심판 속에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의 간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소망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삼십 절부터 우리가 보게 될 본문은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창세기 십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소돔에서 몸을 빠져나왔던 이 가족이 그 심령은 여전히 소돔의 가치관에 머물러 있는 인생들이 저지르는 비극적인 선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아버지는 늙었고 이 세상의 도리에 따라 우리의 배필이 될 사람이 이 땅에 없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아이러니하게 이 소돔성에서 옹기처럼 연기가 올라오는 것을 저 멀리서 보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앞에서 보았습니다. 일가 친척이 바로 눈에 보이는 것처럼 눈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곳으로 돌아갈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돔의 가치관에 빠져 인생들이 저지르지 못해야 될 그런 비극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소돔의 불, 심판을 목격한 롯의 딸들은 극심한 공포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온 세상이 멸망했다고 착각했습니다. 이제 자신들의 가문을 이어갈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고 단정 짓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들의 절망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로 생명을 건졌다면 하나님의 길을 물어 마땅하고 아브라함에게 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보다 눈앞의 절망적인 상황을 더 크게 보았습니다. 남자가 없다라는 그들의 탄식은 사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는 불신앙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역시 환경에 압도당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잊고 인간적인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딸들이 내놓은 해결 방법이 충격적으로 아버지와 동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소돔에서 보고 자란 타락한 성문화와 인본주의적인 사고방식이 그들의 영혼 깊숙이 침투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문을 이어가겠다는 목적 자체가 선해 보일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방식이라면 그것은 이미 죄입니다. 그녀들은 아버지를 취하게 만들고 부도덕한 일을 계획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는 열심이 만들어낸 극한 비극입니다. 딸들은 가문을 보존하겠다는 나름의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배제한 열심은 결국에 모압과 암몬이라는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을 낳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동굴 안에 들어갑니다. 고립된 생각, 세상적 가치관, 타락된 문화 속에서 적당한 세상과의 타협 속에서 인간적인 꾀를 낼 때 그 결과는 당장은 달콤해 보일지 모르나 결국은 공동체와 역사에 큰 아픔을 남기게 됩니다. 기도로 시작하지 않은 열심은 결국 나만의 우상으로 만드는 도구가 되고 그것이 후손을 비탄과 악으로 치닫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됩니다. 우리 삶에서도 성공이나 부흥이라는 명분 아래 세상의 겉모술수와 타협을 동원하지 않는지 분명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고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큰딸은 아들을 낳고 이름을 모압이라고 짓습니다. 모압은 아버지로부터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참으로 충격적인 이름이다. 근친상간이란 천인공노한 죄를 저지르고도 그녀는 그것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아버지로부터 후손을 얻었다라는 사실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죄가 깊어지면 양심이 마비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내 방법으로 성취한 결과물에 대하여 우리는 모압이라는 이름을 스스로 붙이고 만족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작은 딸이 나는 벤암미라는 이름은 내 백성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 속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없고 오직 내 혈통, 내 민족만 보존하면 된다는 지독한 자기중심적 사고가 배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롯의 딸들은 오직 내 가문만을 위해 죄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님 없는 비전, 하나님 없는 열심은 결국 나만의 왕국을 건설하는 교만으로 끝납니다. 이 두 아들은 훗날 이스라엘이 가나안, 가나안으로 향할 때 그리고 정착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우상 숭배로 유혹하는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롯의 인생을 통해 중요한 질문 앞에 섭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달려가고 있는가? 진정한 번영은 소돔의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 위에 있는 것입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풍요를 선택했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반면 척박한 산지를 선택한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얻었고 결국 그의 기도가 롯을 살리는 생명줄이 되었습니다. 지금 비록 내 삶이 척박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분의 공의와 사랑 안에 거하는 가장 복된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롯은 번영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그 마지막 순간 아브라함과 약속한 그 언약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의 문화에 젖어있는 그 삶을 쫓아가 그 후손까지 나만의 왕국, 나만의 구원의 열심, 하나님이 빠진 구원의 열심을 인하여 오히려 더 큰 죄악과 자기 중심적 신앙으로 빠져듦을 안타깝게 지켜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롯의 길이 아니야 아브라함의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순종하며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만 끝까지 나아가는 복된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삶을 지켜주시고 인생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